하나님 고맙습니다. 추수감사주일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생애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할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셔서 넉넉하게 풍성한 마음과 우리의 땀을 주 앞에 드릴 수 있는 준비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토요 새벽 중보기도에 안녕들 하십니까? 오신 당신의 귀한 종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시어서 각자 처소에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지혜와 능력과 물질의 넉넉함을 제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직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안녕들 하십니까? 오늘은 열여덟 번째입니다. 아, 오늘은 좀 이런 주제, 추수감사절이 이제 아, 내일로 다가왔기 때문에 아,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아, 추적을 했으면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속에 이런 말씀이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불투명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꼭 집어서 그러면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실천하고 또 실행하고 노력할 텐데, 이제 몇 안 되는, 성경에서 몇 안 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꼭 집어서 드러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어떤, 어, 현실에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 한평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예수를 믿고 난 이후부터 우리의 생에 범사라는 게 행복, 불행, 성공, 실패, 젊을 때, 나이 들 때 달라지는 게 아니라 똑같이 일관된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이제 감사라는 그 이유입니다. 이 말씀은 어, 감사 좀 더 떠오르는 좀 감사의 기준이 좀 너무 이기적이지 않느냐, 어, 내 쪽에서 너무 이 감사를 어, 평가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반성과 또, 어, 내 믿음을 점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범사에 감사라는 말은 성도들이 무리한 요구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난 모든 범사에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건 성인들이나 성자들이 하는 것이 우리 같이 평범한 신앙인들이 감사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어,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요구한 사실한 사실 앞에 우리가 좀 더 심각하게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말은요, 감사의 실력을 좀 한번 우리가 평가해 봐야 됩니다. 모든 것들은 실력에 따라 살아가게 되어지죠. 이 감사도 실력에 따라 편차가 크다는 겁니다. 범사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믿음의 실력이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비교의식에 굉장히 강한 이제 인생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때 본다면요, 어떤 주변의 불행한 사건을 근거로 해서 저 사건에 내가 우리 가족이 끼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비즈니스가 저 사람의 비즈니스보다 더 잘 되기 때문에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웃 교회보다 더 잘 되기 때문에 올 한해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말하죠. 이웃의 자녀들에 비해서 우리 아이들이 문제없이 넉넉하게 자란 것에 대한 감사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정도 감사는 그렇게 실력 있는 감사라고 볼 수 없지요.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때 이 하나님의 뜻의 감사, 범사 감사는 이 수준을 좀 뛰어넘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사 감사의 최대의 적은 이겁니다. 저 사람은 힘든데 나는 괜찮다는 겁니다. 저 사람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나는 두 발로 숨쉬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할 때 늘 이런 말을 하죠. 누군가 비교해서 감사를 해보라고요. 그런데 이 비교하는 게 감사의 가장 큰 적이라는, 오늘 좀 색다른 각도에서 살펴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비교 감사가 과연 성경적이겠냐는 거예요. 범사 감사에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범사 감사가 비교가 가능하냐는 거예요. 매일매일 감사하는데 그 매일의 삶 속에서 어려움도 올 것이고 또 실패도 올 것이고 병듦도 오게 되어지지요. 그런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비교 감사는 과연 성경적이겠느냐. 저도 가끔은 어, 비교 감사를 성도들에게 요청한 것이 있는데 몇 년 전부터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범사 감사에 어떻게 비교가 들어가냐는 거예요. 범사 감사는 이게 감사의 실력이 굉장히 탁월한 그런 고백이거든요. 이 범사 감사에 대해서 아주 대표적으로 제가 기억되는 한 분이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저희가 대학 다닐 때 이제 군사정권이라고 했죠. 박정희 정권이 있던 시절이었고 또 전두환 정권이 어, 한국 사회를 지배하던 시절에 그 당시에 한국 사회, 특별히 이런 어떤 젊은이들, 대학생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끼쳤던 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박노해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노동운동에 이제 헌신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운동이라는 것은 당시에 군사정권들이 제일 싫어했던, 왜냐하면 서울대 출신이라든지 아니면 한국의 대표적인 상류, 소위 말해서 상위 계급의 대학생들이 노동 현장에 들어가서 노동자들과 함께 먹고 살면서 그들을 야학을 한다든지 그래서 그들을 도와주는 그런, 그렇기 때문에 당시 군사정권에서는 매우 이들을 탄압했고 감옥으로 이제 집어넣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과 이 노동 현장에서 아주 치열하게 이제 반항하고 또 한국 사회를 변화를 추구하고 인권이라는 거대한 타이틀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애썼던 이분이, 이분에게 주어졌던 하나의 중요한 타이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시인입니다. 참 시를 잘 씁니다. 그렇게 힘든 노동운동을 하면서 어떻게 이런 감수성 있는 시를 쓸 정도로 이분은 사회를 보는 눈과 인간을 보는 눈이 아주 탁월했던 이제 사람이었죠. 그분이 이천십 년에 쓴 시가 하나 있습니다. 감사한 죄라는 시입니다. 그러니 그대 사라지지 말지어다라는 시를 이천십 년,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에 그 시를 이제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시를 읽으면 우리의 감사가 얼마나 저열한 것인지 비성서적인 것을 알게 되어지죠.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내내 한순간도 내 삶에서 떠나지 않고 노심초사했던, 일편단심 기도했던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기도 제목이 하나가 그냥 교회였습니다. 하여튼 일편단심 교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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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이모저모에 대한 제 고민과 근심과 또 희망, 비전 이런 것들이 이천이십오 년 내 마음을 흔들어 놓았고 또 내 마음을 붙잡아 놓고 또 내 생각을 고정시켰던 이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조그만 바람에도 가슴이 흔들렸던 것들, 내 삶에는, 내 건강에는, 내 삶의 현실에 부족한 것 때문에 그렇게 긴장하지 않지만 교회에 조그만 바람이라도 불면 교회가 깨질까, 교회가 힘들까, 이 노심초사했던, 아마 목사 모두가 다 아마 이런, 그래서 교회를 최우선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게 그냥 목사의 직업인데 이제 이렇게 살았던 삶이었습니다. 근데 박노해 시인은 그도 가슴 졸이면서 그 당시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경찰의 눈을 피하고 군대의 눈을 피하고 그러면서 가슴 졸이면서 아파하면서 한숨 쉬면서 살아온 그 세월을 이 박노해 시인은 그것이 감사였다고 합니다.
그의 감사한 죄는 이런 구절로 시작합니다. 새벽녘 팔순 어머니가 흐느껴 우신다. 이 시인의 어머니는 왜 우셨을까요? 이 시인의 어머니는 젊은 시절 노동운동 아들을 보면서 새벽마다 흐느끼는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매우 신앙이 신심이 깊으신 분이죠. 새벽 기도 또 교회 봉사를 아주 적극 했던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이 모습은 어느 어머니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자식을 위해서 매일 새벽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의 시에서 우리의 어머니들, 우리들과 너무나 다른 그의 기도 제목이 여기서 튀어나오는 겁니다. 젊어서 홀몸이 되어 온갖 노동을 하며, 이 어머니는 젊은 시절에 이제 남편을 여의었지요. 그래서 온갖 노동을 하게 되는데 다섯 자녀를 키워낸 장하신 어머니, 노동운동을 하면서 노동을 하면서 자식들 다섯 명을 키워낸 어머니라는 거예요. 이 당시 어느 어머니도 다 마찬가지였죠. 저희 어머니도 장사하면서 일곱 명의 자녀들 다 키웠으니까요. 눈도 귀도 어두워져 홀로 사는 어머니가 새벽 기도 중에 낮은 키 소리내어 흐느끼신다. 얼마나 아들이 걱정되었을까요? 당시 한국에서 노동운동을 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빨갱이라는 낙인이 찍히고 정권에 엄청난 탄압을 받던 그런 시절이었기에 자식 생각만 하면 울겠지요. 눈물을 흘리겠지요. 어느 어머니와 다를 바가 없는 눈물이었죠. 서슬퍼런 군사정권이 박노해 시인을 잡으려고 전국의 군인 경찰을 동원해서 찾고 집도 수시로 경찰이 들어오고 또 감시하고, 이런 상황에서 시인의 어머니는 당시 죽도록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인의 어머니에게는 낯선 서울 땅에 올라와 노점상을 하는데 여자의 몸으로 또 공사판을 뛰어다니면서 살았는데도 자식들이 그런 암울한 환경에서 좌절하지 않고 바르게 자라준 것이 늘 고마웠다고 합니다. 또한 노점상을 하다 잡혀온 자신의 처지를 딱하게 여겨준 단속반 아저씨가 늘 딱지를 떼지 아니하고 빨리 도망가시라고 그 아저씨가 고마웠다고 합니다. 또한 몸이 약한 자신을 많이 배려해준 공사판의 십장들이 너무 고마웠다고 합니다. 끊이지 않고 일들이 계속 이어져 가지고 결국에는 저녁 시간에나 파출부 일자리를 생각하면 자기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어머니에게는 삶의 노동과 삶의 어려움과 힘들과 자식 다섯 명을 키우는 순간순간 모든 것이 일상이 감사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범사감사를 이 어머니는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어머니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 정도에서 끝난다면요, 뭐 우리하고 뭐 다를 바가 없는 어머니의 기도였죠. 근데 자신이 나이 팔십 세가 되니 자신의 숨은 죄가 보인다고 흐느끼며 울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충격을 먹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단속반에 끌려가 벌금을 물고 일거리를 못 얻어 힘없이 돌아설 때도 자기는 일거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민주화 운동하던 다른 어머니, 아들, 딸들은 정권 교체가 돼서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어도 사형을 받고도 몸성이 살아서 돌아온 불쌍하고 장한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나는 바보처럼 감사 기도만 하고 살아왔구나. 나는 감사한 죄를 짓고 지금까지 살아왔구나. 여러분 어떠세요? 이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단속반에 걸려서 다 그 노선청에 걸려놓았던 물건들이 다 팽개기 치고 파출소에 끌려갔는데 자기는 단속반의 도움으로 물건 하나 뺏기지 않고 피할 수 있었던 것이 감사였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당시 노동운동하던 많은 남녀 젊은이들이 죽어서 돌아오지 못했는데 자기 아들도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자기 아들은 살아 돌아온 것이 감사였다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것은 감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보처럼 감사기도만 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이 어머니는 무언가 비교해서 나는 괜찮은데 이것이 자기에게 감사의 죄였다는 겁니다. 내 형편과 다른 사람과 형편을 비교해 봤을 때 내 형편이 나은 것이 감사한 것인데, 그렇다면 저분은 저 사람의 불행과 저 사람의 어려움은 그건 뭐냐는 거예요. 자기가 바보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감사한 죄라는 겁니다. 우리는 일차원적인 감사들을 많이 하죠. 아까 제가 초두에 감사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이건 아마 오늘의 이 말씀 나눔은 저에게도 매우 심각한 질책이 될 수 있는 감사죠. 우리는 일차원적인 감사에 너무 익숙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습니다. 우리 집만 잘 되고 우리 아들만 잘 되고 나만 잘 되면 그래서 감사를 하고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불행했던 사람이, 실패했던 사람이, 삶이 어려웠던 사람에게 감사헌금을 드리는 거 보지 못했습니다. 자식이 대학 입시에 떨어져서 감사해서 감사헌금 드린 적이 여러분 있으세요?
우리의 믿음이란 이런 수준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합니다. 범사 감사는 그 안에 행복, 불행, 성공, 실패가 다 들어가 있는 삶의 모든 현실을 말합니다. 우리 가족에게 올 한 해 별일 없었기에 감사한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감사헌금 드리는 건 누구나 드릴 수 있는 것들이죠. 물론 그것은 옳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지 않는 분들이 수다한 현실 속에서 내 삶에 좋은 것을 끄집어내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물을 드리는 것, 이건 신앙적이고 이건 옳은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내 가족은 평탄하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넓어져야 합니다. 그들을 배려할 수 있는 수준이 진정한 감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것은 감사라기보다는 죄송해야 됩니다. 이웃 가정은 힘든데 나는 이렇게 건강하다는 거, 하나님 왜 저에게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까? 참 죄송하고 참 죄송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기도가 좀 바뀔 필요는 있겠죠. 내 비즈니스만 잘 되었기에 감사한다는 것은 어린아이의 수준이겠죠. 그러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되어버리죠. 다른 사람이 아픈데도 힘든데도 죽을 고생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난 모든 것이 평탄하다고 하면서 감사하다면서 웃고 룰루랄라 한다면 그분에게는 실력이 도대체 믿음의 실력이 어느 정도 있겠냐는 거예요. 성숙하다는 말은 감사도 좀 달라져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이 성숙하다는 얘기는요, 좀 더 배려심과 좀 더 이웃을 돌아보고 교회 현실을 좀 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감사를 올해는 한번 돌아보아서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나의 감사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실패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드려보십시오. 병든 것이 있다면 그것도, 왜냐하면 잘못하면요, 감사할 조건만 찾는 우리들의 신앙이 꼭 바퀴벌레처럼 내가 원하는 것만 찾아 들어가는 그런 신앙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내 가족이 건강에 살아온 것을 물론 감사해야 됩니다. 힘든 올해 다른 교회가 다 무너지는데 우리는 그래도 버텼다는 거 감사해야 되겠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다른 교회의 어려움을 어떻게 이 감사절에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
많은 목회자들이 떠나고 그만두고 쫓겨나고 이런 현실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걸 감사해야 되었지만요, 그런 교회가 우리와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이고 목사라는 사실을 보면서 조금 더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눈길이 열려져야 되는 것이죠. 눈물로 씨를 뿌렸는데도 열매가 없다면 그 눈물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셔야 된다는 거죠. 평탄하지 못한 것에 힘들어했다면 그 힘든 것도 우리에게는 범사가 되기에 허락되어진 그 조건 안에서 우리의 감사의 실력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범사 감사를 체험하려면 평탄하지 않은 것도 감사의 우리의 고백이라는 이 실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합니다. 좀 더 우리의 감사의 뚝을 무너뜨리셔야 합니다. 삶의 어려움이 감사라는 사실을 내 삶으로 증명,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현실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으로서 범사 감사로 진실과 화평 가운데 사는 복을 이웃과 함께 이제 좀 나누는 이런 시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좀 교회에 넉넉하게 이 드림의 축복이 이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좀 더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나만 생각하지 않고 주변을 감사의 넉넉한 부함을 함께 나누고 누리는 추수의 발걸음이 조금 좀 고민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실력이 좀 더 올라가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내 믿음의 뚝이 좀 더 무너져야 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혹시 비교해서 내가 잘 살았다고 감사한 죄를 누린다면 이제는 그 비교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내 삶과 언어가 무엇인지 배려하고 애쓰는, 그래서 이 감사절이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넉넉한 모두가 감사할 수 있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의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해서 안녕들 하시며 열여덟 번째 감사의 죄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번 너무 실력 없는 우리의 감사의 실력을 좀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범사 감사가 하나님의 뜻인 순종할 수 있도록요. 또 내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요. 또한 일 년 감사 예물이 다른 해보다 더 넉넉하게 정 믿음으로, 그래서 교회가 오십삼 년 된 교회가 권위와 위엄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요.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에 눈물의 땀이 감사가 풍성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 말씀 앞에 더 순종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